여러분, 민주평화당 도당위원장 김대동입니다. 정말 시국이 어려운 상황입니다. 우리 민주평화당이 호남의 가치와 김대중 대통령의 정치 철학을 지켜서 미래의 대한민국의 큰 힘의 바탕이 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고자 합니다. 우리 호남은 민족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정치적 역량을 키워온 지역입니다. 바로 이 호남, 광주 전남을 비롯해서 이 호남이 앞으로 이 민족 역사의 대장정의 큰 중심축이 돼서 새로운 국제사회에서 통일시대의 꿈을 이끌어내는데 제 미약한 힘이나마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. 부족한 사람입니다. 앞으로 많이 성원과 지도 편달이 있었으면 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